안녕하세요. 책으로 소통하는 동대문구 답십리도서관 사서 신은선입니다. 사연을 듣고 고민에 맞는 책을 추천해드리는 사서의 책처방 답십리 고민상담소 시즌투 아홉 번째 시간입니다. 이번 사연은 인생의 전환점에서 여러 가지 고민을 하고 계시는 이십 대 김땡땡님의 사연을 소개하려고 합니다.
청년으로서 생활과 주거에 관련되어서 고민이 굉장히 많습니다.
앞으로 어떻게 살아야 할까 미래에 대한 고민은 성인이 되어서까지 끝없이 이어지는 것 같습니다. 그만큼 정답이 없는 문제라서 더 어렵고 마음이 힘들기 마련인데요. 특히 치열한 경쟁사회에서 태어나 바늘구멍 같은 취업시장에 내몰린 밀레니얼 세대라면 고민이 더 깊으실 것 같습니다. 김땡땡님께 도움이 되었으면 하는 책 두 권을 소개해드리고자 합니다. 첫 번째로 추천드리는 책은 이혜민 작가의 요즘 것들의 사생활입니다. 이 책은 정답이 아닌 나다운 답을 찾는 밀레니얼 인터뷰 프로젝트 요즘 것들의 사생활의 두 번째 인터뷰집입니다. 평생 직장이 사라진 시대, 취업난과 퇴사라는 키워드가 공존하는 요즘 새로운 관점으로 업을 바라보고 나다운 방식으로 일하는 밀레니얼 십 인의 이야기를 담고 있습니다. 누군가의 인정이나 사회적인 시선보다는 스스로 삶의 주도권을 갖고 다양한 방식으로 일하고 먹고 사는 밀레니얼 세대들의 이야기를 통해 새로운 삶의 선택지를 상상해 보시기 바랍니다. 두 번째로 추천드리는 책은 홍춘욱 박종훈 작가의 밀레니얼 이코노미입니다. 이 책은 밀레니얼 세대가 어떤 소비와 투자 취향을 키워가고 있는지 국내 대표적인 두 이코노미스트의 대담을 담은 밀레니얼 세대를 위한 경제 안내서입니다. 두 저자는 현재 밀레니얼 세대가 겪는 어려움의 핵심을 취업 시기가 늦어지며 발생하는 자산 부족 현상으로 꼽으며 밀레니얼 세대에게 도움이 될 만한 다양한 내용을 담고 있습니다. 밀레니얼의 일자리, 이코노미, 부동산 등 현재 경제 상황을 진단하는 이 책을 통해 밀레니얼 이코노미 시대에 나만의 미래 전략을 세워보면 어떨까 싶습니다. 추가로 함께 보면 좋은 유용한 정보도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취향 콘텐츠 중심으로 소비하는 엠지세대에게 인기를 얻고 있는 콘텐츠 큐레이션 서비스 카카오뷰는 개인의 관심사와 흥미에 따라 뉴스, 영상, 소셜미디어, 블로그 등 자신이 원하는 분야의 콘텐츠를 모아서 공유하거나 구독할 수 있습니다. 이용자가 쉽게 채널을 만들어 원하는 콘텐츠를 큐레이션하는 뷰 에디터로 활동하며 취향이 같은 사람들과 소통해보는 것은 어떨까요?
답십리도서관에서 준비한 책 처방이 도움이 됐기를 바라며 고민이 있으신 분들은 언제든 사연을 보내주시기 바랍니다. 책을 통해 소통하는 동대문구 답십리도서관, 또 다른 사연을 들고 다시 돌아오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